오늘의 ETF는 JNK ETF입니다. JNK ETF는 SPDR Bloomberg Barclays High Yield Bond ETF의 약칭으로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기 위해 미국의 투자 등급 미만의 회사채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주로 높은 신용등급을 받지 못한 기업들이 발행한 회사채로 포트폴리오가 구성되며, 이 ETF는 Bloomberg Barclays High Yield Very Liquid Index를 추적합니다. JNK ETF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고자 하지만 높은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회사채 시장의 리스크가 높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투자 시 주식 시장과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채권 시장의 변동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고 채권 시장에 노출되고자 할 때 JNK ETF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높은 리스크를 감수해야 하므로 투자 목표와 리스크 허용 수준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채권 시장의 변동성, 기업들의 신용 상태, 경기 변동 등의 영향을 받을 수 있으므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투자 시에는 전문적인 조언을 구하거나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